오늘의 3분 QT. 오늘 하루도 구별된 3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중보기도의 부탁과 하나님의 뜻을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 나가길 권면. 히브리서 13장 18절부터 25절 말씀. 여러분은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는 선한 양심을 가지고 있어서 모든 일에 바르게 살기를 바라고 있다는 확신이 있습니다. 내가 속히 여러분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특별히 기도해 주십시오. 양들의 큰 목자가 되신 주 예수님을 영원한 계약의 피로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분은 평화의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온갖 선한 것을 공급해 주셔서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분이 기뻐하시는 일을 우리 안에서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길이길이 영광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형제 여러분, 몇 마디의 짧은 편지를 써서 보내지만 내가 권면한 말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우리 형제 디모데가 풀려나온 것을 아십시오. 그가 곧 오게 되면 내가 그와 함께 여러분에게 가겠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지도자들과 모든 성도들에게 문안하여 주십시오. 이탈리아에서 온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선한 것을 공급하시는 평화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본서의 기자는 디모데와 함께 다시 방문할 것을 약속하며 중보기도를 부탁합니다. 선한 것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것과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기쁨의 일을 잘 감당하라고 권면하고 수신자들을 축복합니다. 말씀을 통해 동역자의 중요함을 깨닫습니다. 주변의 동역자들을 소중히 여기며 서로 격려하고 고난과 환난에 있는 동역자들을 위로하고 서로 중보하며 서로를 세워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성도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양들의 큰 목자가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